네, 유튜브 여러분들께서 MC 더 맥스의 신곡 넘쳐흘러를 여자키로 한번 미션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MR을 찾다가 결국 찾았습니다. 그래서 여자키에서 두 키를 올린, 네, 이제 반음 반음씩 올린 거죠. 그 노래를 한번 제가 도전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. 네, 악플보다는 선플 한번 부탁드리고 제가 처음으로 한번 불러보는 건데 미션 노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넘쳐흘러 여자키 두 키를 올린 노래 한번 도전해볼게요.
나는 그대를 뒤로 한 채로 우리 사랑을 놓아요. 차오르는 추억을 엉클어뜨려 모두 일어나지 않았던 일처럼 고개 저어 모르는 꿈이라 말하고 있네요. 남았는지 모를 마음이 나를 향해 힘껏 달려도 어느 끝 멈춰질 그 거리에 그대 다 찢겨져 버린 사이 더 키워봐도 다시 그때로 우리 되돌려놓을 수 없는 그 얘기 날카롭게 베인 이 상처가 깊어 나을 수 없으니 떠나가요.
와, 진짜 높습니다. 와, 제가 또 성대 두 개 나무로 해서 남자키, 여자키, 뭐, 미성으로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, 한번 여러분들께서 댓글에 정말 한번 부탁한다고, 고퀄로 한번 라이브로 부탁한다고 하셔서, 예, 튠 뭐 믹싱하지 않고 한번 불러봤는데요. 아, 진짜 높습니다, 여러분들. 성대가 지금 박살날 것 같은데, 웬만하면 도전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